네, 그럼 이거 새 거죠? 아직 필름도 붙어 있어요. 그러면 이거 필름 한번 떼볼 건데 어떻게 떼지? 이거 떼는 거 좀 도와줄 수 있나요?
아, 그럼요.
오케이, 오케이. 오! 아, 진짜 이거 새 거라고. 안녕하세요, 티준신입니다. 네, 구독자님한테 연락이 하나 왔어요. 새로 물건 산 게 있는데 이거 리뷰해보겠냐고 연락을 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떤 거냐 물어보니까 바로 알려주시는데 무조건 리뷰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가져왔습니다. 바로 보여드릴게요. 이야, 바로 이건데 여러분 아시죠? 요즘 IT 리뷰 유튜버들이 가장 많이 리뷰하는 바로 그거예요. 갤럭시Z플립 톰브라운에디션 가져왔어요. 야, 제가 이걸 리뷰할 거라고 생각 못했는데 바로 옆에 구독자님도 있는데 잠깐 인사 가능해요?
안녕하세요. 티준신 구독 많이 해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와, 이런 것도 준비해 주시고 이제 그러면 Z플립 톰브라운에디션, 와, 저도 잘 몰라요. 이런 거 리뷰할 줄도 몰랐는데 모르는 사람이 리뷰했을 때는 어떤지 간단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보시죠. 네, 그럼 지금 한번 열어볼게요. 와, 일단 열면은 갤럭시, 이거 보이죠? 야, 이게 시작이지. 갤럭시 써져 있고 옆에 보시면은 이쪽으로 보시면은 여기 삼성 톰브라운 딱 써져 있어요. 뭐 안에 거. 와, 일단 꺼내고, 일단 이 안에 박스가 엄청 무거워요. 이거 한 몇 킬로 되지? 이 정도면? 한 3, 4킬로 정도 되는 것 같은데, 한 4킬로? 그럼 이거 한번 열어볼게요. 앞으로. 아, 여기 앞에 딱 써져 있네. 본 것처럼 톰브라운 이거 써져 있죠. 톰브라운 써져 있댄다. 톰브라운 무늬, 대표 무늬, 마크, <laughs> 시그니처.
그 마크 <laughs> 뭐라고 해야 돼?
<laughs>
시그니처 마크.
시그니처 무늬가 여기 있네.
너는 뭐?
<laughs> 아, 그리고 이거도 되게 톰브라운 그 태그만 있는 거래. 그런 얘기 많이 하더라고. 여기 옆에 톰브라운 써져 있고, 그럼 한번 같이 열어보겠습니다. 오케이. 야, 이 안에 보이죠? 이 안에도 다 톰브라운 무늬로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 네, 그럼 이렇게 준비됐는데 여기 앞에 야, 삼성 그리고 톰브라운 써져 있죠. 네, 이렇게 써져 있어요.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걸 열 건데 어떻게 생겼을까? 와, 대박. 와, 대박. 와, 대박.
와 이러고 좀 그만해.
야, 근데 이거
엄마가 너 와 이러고 좀 그만하라고 했잖아, 막 맨날.
아니 근데 아, 그럼
와, 아, 우 이러고 좀
야, 야.
<laughs> 그런 거라도 해야 돼.
그만해.
할 수 있는 게 그거밖에 없는데.
맨날 와밖에.
여기 보면 안에 빨간색, 하얀색, 파란색 이렇게 세 가지 있죠. 톰브라운 색깔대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거 열면은 와밖에 안 해서. 오 <laughs> 지플립. 이거는 제일 마지막에 열고 얘네부터 보여줘야지. 버즈 먼저 있네. 안에도 이렇게 하얀색으로 되어 있어요. 안에도 하얀색으로 되어 있고. 버즈 써봤어요? 아직 안 써봤어?
야, 그것도 해도 되겠다.
어떤 거?
버즈랑 에어팟 프로랑 비교하는 거.
아, 그래?
에어프로 여기 있어 지금.
어, 나도 있어.
그래.
어. 이게 뭐 버즈 새로운 거야? 이게 무슨?
2.
어, 플러스 플러스.
2가 나온 지 좀 오래된 거야? 2 플러스야?
아, 이거.
이번에 나온 거지, 플러스.
아, 이번에 새로 나온 거야?
음.
어.
그럼 이게 여기 안에 그 귓구멍 넣는 게 들어있는 거야?
어, 그 ear tip.
이게
아, ear tip이 여기 있는 거야?
Ear tip.
아, 그럼 이거도 뜯고. 아, 근데 이거 되게 깔끔하게 되어 있다. 좋아할 만하네. 원래 근데 에어팟 프로 쓰지 않아?
그쵸.
그럼 이거 쓸 거야 이제?
글쎄요.
아,
스티커야 아니면 도색이야?
스티커는 아니고 도색.
도색이야?
그러니까
야,
<laughs>
그대로 나왔어.
야, 톰브라운드 스티커 붙여.
어?
야, 톰브라운드 스티커 붙여버리냐?
야, 포르쉐도 스티커 붙여.
<laughs> 과연 삼성인데 여기도 뭘 넣어주지 않았을까? 여기도 한번 볼게요. 뭔가 소리가 나요.
종이.
종이.
종이. <laughs>
간단 사용 설명서까지.
톰브라운 찍혀 있어?
야, 톰브라운 안 찍혀있어.
종이에? 안 찍혀 있어?
야, 안 찍혀있는 종이.
<laughs> 일반이랑 똑같네. 그 이거는 설명서랑 똑같네.
일반이랑 똑같은 설명서. 아니, 달라. 여기 톰브라운 써져 있어. 그 다음엔 워치 액티브 2 갤럭시
액티브 2입니다.
갤럭시?
워치.
아, 밑에 이거 찍어야 돼.
스티커, 스티커. 두 개째네.
아직 뗀 적 한 번도 없어요. 여기 스티커 붙여있는 거 보이죠? 아직 뗀 적 한 번도 없는 워치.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느끼게 해줄게. 야! 네, 간직하세요. 구독자님, <laughs> 간직하세요.
아니, 야, 근데 스티커.
야, 영롱하다. 영롱해. 야,
야, 좀 그만해.
와,
그냥 아무 말도 하지 마. 와. 아니, 아니, 와를 하려고 했을 때 아무 말도 하지 마, 그냥.
오, 알았어, 알았어.
그냥 이렇게 보여줘. 그냥 아무 말도 하지 말고. 아, 그런 것도 하지 말았어.
<laughs> 아, 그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야, 너 PD야, PD.
이 스트랩이 되게 좋다고 얘기를 되게 많이 하는데 되게 고급진 느낌이긴 해. 그리고 여기 톰브라운 그 강남역에서 되게 많이 보이죠? 이 옷 입은 사람들. 딱 그 느낌이에요. 근데 논현동, 지금 구독자님도 어제 커피스미스 논현동 갔는데 이 옷 입은 사람 엄청 많았대요. 톰브라운. 네. 그리고 이 뒤쪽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있고, 샥. 야, 뒤쪽도 톰브라운 색 빨파흰 딱 되어 있죠. 야, 빨파흰으로 되어 있습니다. 좀 이따 켜서 키는 건 조금 이따 보여드릴게요. 야, 보이시죠? 빨파흰, 아, 빠흰파, 빠흰파. 야, 이렇게 되어 있고. 아, 그리고 요즘 이거 박스 그냥 버리시는 분들 많은데 이 뒤쪽에 뭐 있어요. 이거 버리시지 마시고 한번 확인해 보세요. 이 뒤쪽 보시면 이렇게 유심 빼는 거 있죠. 유심 트레이 여기 안에 있어요. 이거 있고, 여기 뭐 들어있는 거 같은데?
설명서 들어있어요. 그럼 이제 이 아래쪽 한번 보자. 아, 근데 이거 빼는 느낌이 진짜 신기하긴 해.
빼는 거? 아, 그래.
이 느낌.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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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지? 이 느낌. 와, 소리 들려?
피자 박스 같아.
야, 아 맞네. 요즘 피자 박스가 이렇게 나오는구나.
어, 그래.
케이스도 이렇게 주는구나.
케이스까지.
그게 스티커 형식이야. 뒤에 떼서 붙여야 돼.
어?
아, 여기가 스티커로.
그냥 탁 끼는 게 아니라 붙여야 돼, 핸드폰에.
그래?
어.
아, 이게 스티커로 되어 있어가지고.
떨어지면 어떻게 떼? 뗄 때.
그건 알아서 하고.
아, 한번 붙이면 마음대로 빼지 못하는 거야, 그럼?
모르겠어. 근데 그게 스티커래.
여기도 톰브라운 써져 있네.
야, 근데 이 케이스 진짜 케이스 뭐 비싸 보인다 좀.
이 케이스만 이제 엄청 팔 것 같은데.
근데 이 케이스만 꽂아 다니면 모르잖아 케이스.
모르지? 어.
스트랩도 달라?
여분 스트랩.
이게 그냥 워치 기본 스트랩을 넣어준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응, 그치, 그치.
기본 스트랩도 하나. 네, 그럼 여태까지는 그냥 보통 리뷰였고 다 이렇게 좋은 말만 하잖아요. 이제 실질적으로 솔직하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가격, 원래 가격 알려드릴게요. Z플립 165만원, 워치 39만 9,300원, 그리고 버즈 플러스 17만 9,300원. 이거 세 개 합치면은 222만 8,600원이죠. 222만 8,600원, 223만원이라고 할게요. 톰브라운 에디션 가격이 297만원이죠. 빼면은 67만원 정도 차이 나요. 67만원. 브랜드 가치가 67만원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밑에 또 들어있죠. 아까 보여드렸던 케이스랑 스트랩까지 줘요. 이거 두 개 합쳐서 한 7만원이라고 하면은 브랜드 값이 한 60만원.
이런 거 케이스 비쌀걸?
이거 15만원 정도에?
이런 거 케이스 한 15만 원 할걸?
아니, 이거 한 8만원이면 사지 않아? 이런 재질에 그냥 이거 줄 하나 붙인 거잖아.
아니 근데 이건 이렇게 하면 거의 톰브라운에서 산 거랑 똑같은 거 아니야? 걔네랑 콜라보 한 거니까?
브랜드 값까지 포함된 거예요. 그럼 이걸 쪼개서 생각해보면 제가 봤을 때 여기 대져 있는 톰브라운 표시가 한 30만원어치 하는 것 같고, 이게 한 20만원? 그리고 여기 버즈에 대져 있는 게 한 10만원 정도 해서 60만원 정도 되는 것 같은데, 프리미엄가가 67만원 붙었다고 하면 와, 비싼 거 아니냐 할 수 있는데 톰브라운 자체 브랜드 생각하면은 저렴한 거예요. 톰브라운에서 가디건 하나만 사도 80만원 정도 하니까 이런 거 다 대져 있는데 67만원 밖에 프리미엄이 안 붙었다 라고 생각하면 오히려 저렴한 건데, 아이폰 톰브라운 에디션 제가 인터넷에서 구했어요. 보이시죠? 무료입니다. 무료예요. 인터넷에서 구하기만 해도 이렇게 <laughs> 톰브라운 에디션 두 개나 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인터넷에서 구하기만 해도 아이폰 톰브라운 에디션 구할 수 있어요. 근데 뭐 이렇게 굳이 비싼 값, 뭐 부의 상징이죠. 좋아하는 사람은 사는데 이렇게 있다, 이것도 알려주고 싶어서 보여드려요. 안쪽도 이런 식으로, 그리고 홀드 버튼 누르면 이렇게 딱 깔끔하죠? 그러니까 돈 있으면 사는데 굳이 이거 갖고 싶다 이러지 마시고 인터넷에서 다운받아요. 다운받아도 다 있으니까 그게 편해. 네, 저희 또 그럼 이제 켜볼 건데 이번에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필름 붙어 있어요. 새거 맞아요. 오오오오! <laughs> 이런 거 하나 해야겠는데?
예, 빨리 해, 빨리.
아니 이거 가지고 있다. 이렇게 안 그냥 어어 하고, 아, 처음 인트로 만들게 떨어뜨리는 척 하면서 어어어어 이러고 <laughs> 뭔지 알겠지?
어떻게?
네, 그럼 이거 새 거죠? 아직 필름도 붙어 있어요. 그러면 이거 필름 한번 떼볼 건데 어떻게 떼지? 이거 떼는 거 좀 도와줄 수 있나요?
아, 그럼요.
오케이 오케이. 오! 아, 진짜
이거 새 거라고.
오픈하다가 개박살 냈습니다. 약간 이거를 썸네일에 그냥.
아, 미치겠네. 필름 떼, 필름 떼.
필름 어떻게 떼? 밑에 걸 떼고 됐어.
밑에 걸.
옆에 먼저 떼고
여기서 보여줄까? 여기 옆에 이거죠? 옆에 떼고, 아, 위에 것도 떼네.
그쵸. 위에 것도 떼고,
이따 다시 붙여 놓으면 되는 거.
그리고, 야.
야, 영롱하다. 이제 닦고 이거 전원 키면은, 야, 삼성 갤럭시Z플립 딱 써져 있네. 야,
좀 더.
아니 이거 줌하면 돼. 4K야. 그 다음에 이게 톰브라운.
오, 오. 아, 이게 톰브라운이야?
톰브라운 이게 원래 셔터인가 봐.
이거 고급스럽다.
네, 지금 켰습니다. 간단히 보여드릴게요. 야, 여기 내려오죠? 이 톰브라운. 오, 다시 한번 보여줄게요. 안 내려오네.
아, 이거 닫았다가 열었다가 해서.
아, 열면은 닫았다 열면. 그리고 이런 거 로고도 다 톰브라운으로 되어 있네. 아이콘 다 되어 있는 거 알죠? 이거 리뷰 몇 번 봤으면. 저도 리뷰에서 봤어요. 이렇게 되어 있는 거. 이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 하면 어디서 봤을까요? 여기 아까 케이스 여기 있죠? 요거랑 똑같이 이런 무늬예요. 이런 무늬. 그래서 뭘 보여드려야지 여러분을 충족시켜 줄까? 카메라겠지 보통. 카메라.
아, 액정이 손톱에 약하다고 하면 그거 해줘.
아, 손톱에 약하다.
어, 잘 찍힌대.
아, 진짜 그러면은 핸드폰이 손톱으로 찍혀서 안 되면은 확실히 아까 어디 갔어?
그러니까 내구성이.
아이폰톰브라운에디션은 손톱으로 찍어도 아무 이상 없잖아. 야, 이렇습니다. 얘는 손톱으로 찍어도 이상이 없는데 약하대요. 야, 한번 생각해 보시고 구매하세요. 오, 여기를 보여드려. 오, 이거 닫으면서도 눌리네 화면이. 야, 그리고 닫고 나면은 여기 써져 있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멋있네. 멋있긴 확실히 멋있네. 요만한 핸드폰 어디 있어요? 요즘 없지. 핸드폰이 조금해서 예쁘긴 해요. 이렇게 해서 갤럭시Z플립 톰브라운에디션 리뷰해 봤는데요. 비싸죠? 근데 비싼 만큼 갖고 싶어하는 사람도 많을 거고, 지금은 구매하고 싶어도 구매 못한대요. 출시가가 300만원인데 지금 600만원 그리고 580만원 막 되게 최고치가 얼마였지?
699만 원.
699만원?
그 거래된 거야 아니면 올라와 있는 거야?
와.
올라와 있는 거지.
아, 그러면은
아, 거래는 얼마에 되는 거야?
아, 뭐 400만 원도 있고 500만 원도 있고 200만 원도 다 있어.
아,
아직 거래는 안 됐지만 그런 식으로 많이 올라와 있다고 해요. 400만원, 500만원, 600만원, 뭐 700만원까지 699만원. 엄청난 인기를 몰고 있는 Z플립, 그냥 소소하게 저도 한번 리뷰해 봤습니다. 톰브라운 에디션을 리뷰할 줄이야. 다시 한번 구독자님 더케이님한테 감사드리고요. 그럼 저는 또 다음에 재밌는 영상, 다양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이거 꺼, 꺼, 꺼.
이제 꺼도 돼?
저거
일단 껐다가 좀 쉬자. 아,
힘들어.
아니 맨날 쉬어 무슨.
어?
4시 반까지라 아직 시간 많아서.
아, 그치.
껐어 이거.
아니, 쉬자는 게 아니라 이거.